아, 우리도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.
우리도 얼른 옷 갈아입고 시상식에 갑시다.
어. 글쎄, 아,
내 인생에서 언제 또 KBS에서 받아봐.
어, 상을 확실히 준대?
아니. <laughs> 아니.
나 참. 아이고, 가, 가 빨리.
레드카펫 받기로 했어. 빨리 갑시다. 얼른 가야 돼.
야, 승현아. 여기 온 지가 얼마 됐냐? 그 전에 승현이 저기 뮤직뱅크 할 때 왔었지.
그거 구십.
KBS. 야.
왜 자기 뭐 떨려?
다, 아니, 형,
응, 떨려, 나는.
떨리긴 뭘 떨려, 이 사람아.
한번 전화해볼게. 엄마,
긴장되네.
응?
응, 전화해봐.
다 왔으니까.
응.
여보세요? 여기 지금 올라, 저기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는데. 빨리 와. 어?
어디래? 빨리 오지.
추워.
아, 미리 여기 오면은 좀 얘기하고 좀 하면 될 텐데.
우린 길도 모르잖아.
저, 저기 오네, 저기. 인제 오네.
어디?
오네.
누구야?
어디 있는데? 어디?
어디?
어, 뭐야, 딴 사람 같아.
항상 옥탑방에서 구질구질 약간 좀 초라한 좀 약간 꾸미지 않은 모습만 보다가 그래도 이번에 좀 수트나 정장 같은 거 입고 약간 좀 멋있게 뽐내는 모습 보니까 그래도 연예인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무도 없는 것 같아.
아무도 없지? 어, 맞네, 맞네, 맞아. 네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야, 여기 맞아?
예, 들어오세요. 아, 야, 이렇게 먹을 것도 다 준비돼 있고.
아, 또 여기 또 엄청난 원래.
우와.
아, 좋은데.
이쪽에 앉으세요. 예, 어, 어.
응?
짱이다.
와.
야, 승현아.
네.
그래도 사람이 알 수 없잖아. 또 너가 상을 받을 수도 있, 있는 거고. 그러니까 뭐 시상, 시상서에서 저거 받는 소감 뭐 생각한 거 있어?
아니요, 저는 아, 생각 전혀 안 했는데.
어, 나는 지금 뭐, 뭐, 뭐 생각보다도 내가 항상 그, 저, 저, 그 촬영 감독님, 저거 음향 감독님, 그런 분들이 전부 다 그냥 비가 오는 눈이나 예서서 가지고 우리가 상을 받게 됐다고. 우리가 저, 그분들한테 이 상을 돌리겠다고. 그런 거, 그런
근데 이제,
아, 그거, 아, 내 말 들어봐.
거야. 아니야.
예, 어, 예, 네, 씨.
첫째는 이 수빈이 때문에 지금까지 살림남을 지금 하게 돼갖고 다 이렇게 알게 된 거잖아.
그게 뭐, 그것은 이 사람은 우리 가족 상이고, 예, 예, 밑에,
얘 살림남을 살린 거는 수빈이가 있었기 때문에 하게 된 거잖아, 지금.
그것은 여기서 이야기할, 아, 그, 그거는 여기서 이야기할 상이
얘가 없었으면 못했지.
아니, 아빠 여기 아빠.
아니라니까, 이 사람아. 야! 너는 그, 아, 참, 나는 참, 너, 야! 너는 그, 아, 참, 나는 참. 지금 제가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너가 나서가지고, 아, 아빠, 그거는 있고, 너는 그런 이야기 해야지. 그냥 뭐, 마시고 먹고 있어. 아, 참나.
우리 저희 아빠 상 타는 거예요, 근데?